경기 생각보다 재밌을 수 있고 생각보다 재미없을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밑도 끝도 없는 말인데 왜 그러냐면 애드샷이 지난번에 되게 빠른 농구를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게 센터가 없이 빠른 농구고요. 지금 반대로 거의 상대도 거의 비슷합니다. 센터 없이 빠른 농구를 보여줬던 펜타곤 두 팀이 거의 비슷한 색깔을 가진 팀들끼리 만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농구를 보여줄지 극과 극으로 처치될 가능성이 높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드샷 들어갔고요. 애드샷 1번 이주건 선수로 여기 시작합니다. 야, 이 선수가 주득점왕이죠? 애드샷 86번 김종서 선수인데 아마 지금 40 다 됐을 거예요. 잘합니다. 빠른데요? 네, 빨랐어요. 펜타곤 88번 최재경 선수인데 아까 이 경기 되게 잘해줘가지고 아마 MVP 받았을 거예요. 이 선수가 좋더라고요. 13번, 네, 정재석 선수죠. 다만 이게 공을 좀 끌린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플레이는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아마 센스 있는 패스에서 괜찮고요. 자, 갑니다. 최재경 가나요? 최재경 이거 올라갈 거예요. 최재경 득점합니다. 확실히 자기 득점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선수예요. 좋네요. 이전에 비해서 자신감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전에 자신감이 좀 없는 모습이었거든요. 많이 좋아졌네요. 제가 이제 아까 이게 재밌을 수 있고 재미없을 수 있다는 부분이 양 팀이 치고받으면 재밌고요. 만약에 펜타곤의 높이나 이제 활동량은 지금 오히려 펜타곤이 앞서거든요. 같은 성향을 만나면 이게 잘못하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빠른 농구를 해서 더 활기찬 농구를 볼 수 있느냐, 아니면 같은 농구를 전형에서 극과 극으로 만나면 무너질 수 있는 싸움인데. 아, 나이스 패스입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아쉬웠어. 나이스 패스였습니다. 애드샷 14번 선수, 홍태기 선수. 아, 패스 좋네요. 이 트래블링 위험인데 스텝 잘 밟았어요. 야, 저 김종서 잡아줍니다. 아, 정재석 선수인데요. 안 더라고요. 공을 좀 많이 끄는 경향이 있어요. 약간 김풍석 씨랑 비슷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이게 저렇게 하지는 않는데 볼을 자기가 만들어서 이제 팀 전체를 살리려고 하는 그런 포인트 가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보면 이제 크리스폴 같은 애 있잖아요. 그런 식의 넣는데 문제는 득점력이 수반이 됐을 때 이게 되는데 정재석 선수가 공을 오래 가지고 뭔가 AS를 만드는 과정은 나쁘지 않나. without 동작이든 볼 없는 상태의 동작 그리고 득점력을 보여줄 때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공 없으면 움직임이 강한 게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얼굴이 워낙 귀엽게 생겨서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옷을 어디서 봤나 했더니 옛날 포장한 옷이네요.
네?
옷을 어디서 봤나 했더니 포장한 옷이네요, 제가.
포장한 옷이에요? 아, 네, NIS에서.
예.
김풍석 씨가 NIS에서 일할 때 포장했던 옷이랍니다. 자, 김종서 선수 2득점입니다. 자유투 나왔고, 아니, 1득점 했고요. 나이가 40다 정도 됐을 텐데, 이 선수가 이 정도가 있는 건 놀랐습니다, 사실. 사실 다 됐을 거예요, 사실.
좋은데요? 야하! 펜타곤 14번. 포스트 좋았어요. 이정환 선수네요. 자, 벤치에서 이 선수 이제 왼쪽이라고 얘기했는데 왼쪽인지 보겠습니다. 잘 줬고요. 야, 이거 참. 아, 파울입니다. 근데 요건 좀 아쉬웠던 게요. 사실 미들 슛 쏘는 게 더 좋았거든요. 애드샷 2번 정영광 선수, 영광의 빛이 있어야 되는데. 자, 펜타곤과 애드샷, 애드샷과 펜타곤인데요. 이게 애드샷이 좀 득점에 어려움을 겪고 있긴 하지만 펜타곤도 생각보다는 활발하지 못해요, 득점력이. 이 선수 에이트 좋네요. 펜타곤 3번인데 16번 선수죠.
조원희.
네, 조원이. 몸 되게 좋네요.
네, 치대랍니다.
아, 그래요? 누가 봐도 아, 서울이었대요?
서우회였답니다. 서우회였는데 반대 치대로 갔답니다.
에?
서우회였는데 반대 치대로 편입을 했던지 뭐 했던
아, 그래요? 조원익이 요새 낮이 익은데. <clears throat> 근데 치대를 갔다고요?
서우회였다고.
아, 그렇군요. 자, 들어간다! 이 선수, 여기, 조원익 선수. 어우, 좋습니다. 서우의 스타일의 농구를 하네요, 보니까. 서우의 스타일의 농구가 어떤 걸까요? 파울이고요. 아, 서우의 스타일의 농구는 뭐냐면 전체적으로 되게 끈적하고요. 수비 선수 저거고 파울 불사입니다. 그래서 상대 패턴을 흐름을 끊어버리는 걸 좋아하는 이거. 아, 오펜스 100%입니다. 이 선수 너무 너무 드러나게 오펜스 파울해서 할 말이 없네요.
너무 이게
아니 무슨 거의 뭐라고 그러죠? 문어카듯이 트래블링 스크린 걸다 보니까 스크린에 정석이 있는데. 이거 아닌데요. 야하! 자, 정재석 어떤 거, 자, 여기서 하면 이 선수, 아, 이거는 아니었어요. 이거는 자기가 더 끌고 왔어야 돼요. 김종석? 김종석? 야, 좋네요. 왼손 언더로 저렇게 올려놓고 쉽지 않거든요. 좋네요. 이 선수 역시 잘합니다. 몇 살이다? 김종석 선수 몇 살이죠? 여기요. 야, 김종석 선수 몇 살이죠? 아우, 진짜 40이 저렇게 하는 건 정말 제가 본 20대 중에 저 선수보다 몸 떨어진 선수 진짜 많거든요. 올해 40입니다. 아마 관동대 나온 걸로 기억을 해요. 플래시에서 뛰었었고요. 옛날에도 잘했는데, 어우, 몸 관리 정말 잘했네요. 내년도에 이 선수가 여기 중년부에 등장하면 중년부에 비상 한번 걸리겠는데요. 최재경, 아, 자, 아, 조원이 안 들어가고요.
조원이
자, 갑니다. 잘 줬고, 정재석 잡고 어떻게 어떤 거 만들어줄지. 좋았어요, 이 패스.
네, 괜찮았어요. 공격 나쁘지 않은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어깨가 빠지려고. 야, 잘 줬고요. 최재경 이거, 야, 최재경 더블 클러치로 집어넣었습니다. 야, 최재경 훌륭합니다. 얼굴도 잘생겼고 농구도 잘하는 저희가 싫어하죠. 네, 아, 또 다 갖췄다고. 네. 여기 여자친구까지 이쁘면, 네, 아, 정말 재수없다는데. 자, 김종석 잘 빠졌고요. 정재석 여기서 득점력 한번 아, 이거는 본인이 미들 실수한 게 더 좋았거든요. 아무도 빈 공간에서 패스를 넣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정재석 선수가 좀 더 할 때 안 할 때 구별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할 때 안 할 때 구별이 안 돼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 포인트가 같은데 센스도 있고 좀 더 안정감 있게 해준 게. 최재경! 아, 바스켓 good입니다. 정재석 선수 지금 턴오버에다가 지금 상대 파울에서 바스켓 끝내줬거든요. 안정감 있게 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선수도, 정재석 선수 참, 그러니까 농구가 괜찮은 농구인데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세련돼야질 필요가 있어요. 자, 점수 118대 3이라는 막 김풍석 씨가 지금 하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점수 올려놨습니다. 자, 11대 3으로 여기 펜타곤이 앞서고 있고요. 여기 에드샷의 작전 타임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에요. 같이 뛰는 농구가 되는데 제가 이게 재밌을 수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다고 했던 이유가 펜타곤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키가 크고 더 잘 뛰거든요. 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농구를 상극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장점 에드샷한테. 에드샷에 뛰고 그런 농구인데 문제는 사이즈가 좀 작고 주포에서 좀 약간 밀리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펜타곤은 여기 최재경이랑 확실한 에이스가 있고요. 나머지 선수는 나쁘지 않은데 요 경기의 키는 정재석이에요, 사실은. 정재석과 누굽니까? 김종석인데 여기 스톤 형제겠네요. 스톤 형제가 얼마나 좀 더 그 팀을 이끌어갈 수 있느냐가 중요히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활동량이 펜타곤이 월등하게 앞서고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체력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젊은 나이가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에드샷한테는 펜타곤이 워낙 젊고 쌩쌩하니까 젊음이 좋긴 좋죠. 잘 돌았고, 야, 잘 줬습니다. 야, 에드샷 14번, 에드샷 14번. 홍태기 선수 아까도 좋은 패스워크를 보여줬거든요. 아, 좋네요. 노련합니다. 홍태기 선수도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몇 살이죠? 홍태기 선수. 아, 두 선수들 40, 39이라는데 이 두 선수 참 하모니가 제일 좋아요. 에드샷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 이 두 선수예요, 지금. 정재석 선수 분발 좀 해야 되고요. 왜냐면 이 선수 끌고 가고 빠름을 부여하는 선수거든요. 아, 잘 두 개 다 놓치네요. 정재석 선수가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아까 이제 볼러스 전제 이 전경기처럼 보면 볼러스 이런 선수가 있는 게 좋거든요. 아, 이거 안 야!
나이스 체크죠?
이게 들어갈 줄 몰랐습니다. 자, 야, 이재용 선수.
예, 저도 몰랐습니다. 완벽한 체크라 생각했는데
예, 아, 자기도 놀랬나봐요. 자기도 놀랬어요. 웃고 있습니다.
빠진 걸까요?
아, 잘 줬고 패스. 아, 이거 잘 줬는데 그 다음 패스가, 아, 이거 뭔가요?
좀 받기 힘든 패스였던 것 같아요.
좀 애매한데요? 아, 에드샷에 지금, 그러니까 뭐 지적하는 건 아니지만 좀 아쉽네요. 지금
예, 1경기 1쿼터는 지금 많이 말린 것 같아요.
에드샷 1번 이주건 선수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펜타곤이 개개인적으로 자신이 있어요. 야하! 안 들어가고 빼고 다 좋았어요. 자, 이주건 잡아줘. 이거 그냥, 아니, 잡아도 되는데 드리블 안 쳐도 돼요. 아, 잘 줬습니다. 야하! 이거 블락을 찍어내요. 정재석 아까 제가 칭찬했던 부분이 보여줬거든요. 자, 1쿼터가 끝납니다. 정재석이 아예, 자, 들어가긴 들어갔지만 이것도 경기 종료됐고요.
아, 아쉽네요.
아, 정재석 마지막 패스 좋았습니다.
예, 좋았습니다.
죽여줬네요. 근데 그게 득점 연결 안 된 게 아쉽고요. 자, 14대 3으로 펜타곤이 11점 앞선 가운데, 아니, 11점 앞선 가운데 1쿼터가 종료됩니다.
최소 파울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